네. 자, 오늘 라스 녹화 이후 이제 SUPERJUNIOR 사상 초유의 불화설이 터질 수가 있습니다. 아, 희철과 이특이 33살 이제 동갑인데 둘이 완전 상극이라면서요.
네.
네, 그 얘기도
지금까지 분위기만 봐도 정말.
방송하면서
저희가 저 작가분이 이렇게 동시에 같은 질문을 두 분에게 드렸는데 내용이 완전 달라요.
네.
예.
네.
특이는 회사에 불만 있으면 뭐 리더로서 제가 대표로 얘기한다.
네.
제가 무슨 아이돌 노조 위원장이라는 별명이 있다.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근데 희철은 특이는 절대 회사에 싫은 소리를 못해서 답답하다. 내가 다 말해줘야 돼. 라고 얘기를 했어요.
말하는 방법의 차이가 좀 달라요.
아주 좋아요.
왜냐면 희철이는 직설적으로 전 이게 불만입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약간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이런 게 이렇게 좋긴 하지만 이렇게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건 주황색입니다 얘기하면 특이는 그건 노란색은 아닌데 빨간색보다 좀 흐리고요.
온화한 화법으로 하고.
그게 좀 노란색보다 진하고 이렇게 약간.
근데 그래도 리더한테 맡겼으면 그 리더의 그 방법을 믿어줘야지.
약간 어영으로 보는 거예요, 그럼?
어영이다. 어영이다.
리더를 인정 못하는 거예요?
어영으로 보는 거예요, 어영?
그게 아니라 저는 말 못하는 특이가 답답하고 특이는 안 참고 얘기하는 제가 또 너무 좀 성질만 내는 것 같아 보이고.
이게 회사긴 하지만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기분 나쁘다고 질러버리면 마음의 상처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. 멀리 봐야 돼, 희철아.
저는 둘이 반반 좀 섞이는 게 좋지 않을까?
아니, 섞을 수가 없잖아.
야, 무슨 어떻게 자원봉사야 뭐야?
아직 안 알려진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요.
네.
멤버들 중에 나한테 가장 나쁜 녀석을 누구냐고 물었더니 희철은 대놓고 이특을 꼽았어요. 네. 이 저희들이 들은 얘기에 의하면 둘이 옷 찢어져가면서 격하게 싸웠다는 인천 대첩이라는 게 있다고.
굉장히 많이 포장이.
네, 인천 대첩.
인천 어디에 장소가?
인천 그 문학경기장이었어요.
엄청 크게 싸웠어요.
제가 봤을 때는
막 날라오고 그랬어요?
진짜.
그런 느낌은 아니었고요. 네, 제가 봤을 때는
야, 우리 얘기를 듣고 얘기해.
언제 얘기해봐요.
딱 싸운 거예요.
누가 저기예요?
희철이 같은 경우
누가 파키아오예요? 누가 메이웨더고?
그러니까 스타일은 메이웨더고 파키아오 같은데?
그지 그지.
아, 네, 저는 약간 치는 스타일이에요.
희철이한테는 늘 얘기를 해요. 야, 너랑 나랑 친구로서 너무 좋지만 일적으로는 정말 우리 정반대다. 그래서 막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저도 모르게 좀 이렇게 쌓이고 있었었나 봐요. 그러다가 그 인천 문학경기장이 이제 터진 거죠. 무대를 올라가야 되는데 무대 올라가기 직전까지 대기실에서 싸워서 대기실 나와서 대기실 그 복도로 갔다가 왔다가 막 경호원들 막 6명 우르르 나오고 기자들 나오고 다른 회사들 나오고 야, 이거 뭐야 뭐야 막 이러면서 한 30분가량 그렇게 좀 싸웠던 거예요.
진짜 대기실 밖까지 나가고 그랬어요.
아, 동해는 근데 왜 눈을 감고 있어요?
울 것 같아서?
아니 그게 아니라 형들의 이런 분위기를 저는 원치 않았어요.
여기서 굉장히 순박한 그 동생이다.
아니 근데 저 둘이 지금 치고받고 싸웠는데 그러면 우리 흔히 얘기 유치한 얘기를 누가 이겼어?
근데 진짜 저는 느낀 게 뭐냐면 둘이 그렇게 싸움 많이 해본 스타일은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예, 그래서 나는 그게 진짜 막 치고 받고 막 뼈 부러지고 막 다치고 나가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특이 형이 멱살을
어떻게 막 머리 잡고 막
저건 애가 수준이 낮은 거예요. 아니 근데 저는데
그래서
특이 형이 멱살을.
특이 형이 멱살 먼저 잡았고 그다음에 희철이 형도 특이 형은 멱살을 잡았죠. 그리고
아니야, 난 티를 안 입고 있었어.
맞아. 목을 잡고 있었어, 희철이 형.
나는 자켓만 입다가 자켓을 벗어 던지고.
아니야, 쟤 몰랐어. 왜냐면 내가 느끼는 게 얘가 내 멱살을 잡는데
아, 이 얘기는 좀 듣게 좀 얘기 좀 해봐.
그런 얘기가 거의 없어요.
아니 조선 왕조실록으로 보면 얘가 환관이야. 가만히 좀 있어봐. 죄송합니다. 본 게 있잖아. 그래서
예, 환관.
제가 봤을 때는 멱살을 잡은 상태에서 특이 형은 계속 10년이다, 10년이야 라는 얘기만 계속 되풀이하면서 예, 그 상태로 한 20분, 10분 동안 계속 그러고 있었던 것 같아요.
10년이다.
왔다 갔다 하면서.
제 얘기 저 환관의 한 명으로서 말씀을 보태자면 이특 씨가 초반에 선제 공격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앉아 있었고 희철 씨가 서 있었는데 막 이렇게 막 야 요즘에 뭐 하면서 막 이러고 있었어요. 근데 이특 씨가 밀었어요.
맞다.
밀어서 밀었다. 희철 씨 주먹을 제가 맞았어요. 그래. 그래가지고 들고 제가 맞고 아 이러고 있는데 심각하니까 그냥 뭐 아프단 말도 못하고 혼자
아 지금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게 있어. 마지막에 특이가 난 솔직히 친구 너 하나밖에 없어 이러면서 울었다. 그래서 아 얘는 기댈 데가 나밖에 없구나 생각했는데 이특은 그때 희철이가 얘기 좀 하자고 이렇게 했는데 야 네가 뭘 알아 꺼져. 뭐 이렇게 얘기했다.
왜냐면 이렇게 끝이 나고 무대를 했어요. 무대를 하고 이제 숙소로 왔어요. 그때까지 이제 분이 안 풀렸던 거죠. 근데 희철이가 이제 한 2시 반 3시경에 제 방문을 쓱 열고 야 얘기 좀 하자 이랬어요. 그래서 제가 나 이제 너랑 할 얘기 없으니까 나가달라고.
꺼져.
그렇게 하고
꺼졌잖아. 난 너 모르니까 꺼져.
어땠냐면
난 너 모르니까 꺼져. 누구세요? 이거 아니야. 꺼져. 누구시더라?
어땠냐면
광희가 누구죠?
누구시더라? 그래, 그거 아니야.
형이야.
누구시더라 이 사람 이거.
아니 그때 저는 특이가 그렇게 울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저는 그래도 꿍한 거는 못 참아요. 그래서 바로 얘 방 가서 야 얘기나 좀 하자. 그랬더니 특이가 야 나 너랑 할 말 없어.
아 동해. 왜 자꾸 눈 감고 있어?
저희가 이제 10주년 앨범이 나왔습니다.
아 그래서 그때 보면은 그때 인천 문화 경기장에 무대를 올라가는데 그때 우리 미이나였나?
형들의 이런 모습을
맞아, 미이나.
노래를 하는데 미이나 때 둘이 랩하는 파트에서 원래 막 이렇게 스킨십하고 둘이 막 이러는 파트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슬그머니 갔는데 얘가 기대나 안 기대나 했는데 네 아마 안 기댔을 거야, 그지?
나 그냥 서 있었지.
외면하고 하더라고요.
난 드디어 미칠 거야. 폭발해버릴 거야. 더 못 참겠어 그녀만을.
진짜 그 일 이후로 한 3개월을 얘기를 안 했었어요. 그래서 풀린 때가 우리 미국
가서 갑자기 지 기분 좋다고 술 한 잔 먹더니 야 희철아 우리 풀자 이러더니 하더라고요.
그 뒤로 희철이는 무조건 이특 편이 됐다.
전 무조건 이특 편이에요.
멤버들한테 특이 건드리면 뒤진다. 뒤진다라는 이런 표현을 가지고.
아 솔직히 왜냐면 동생들이 약간 특이를 약간 재밌으니까 까불까불거리는 게 있어요. 막 애들 막 특이 이렇게 쉬고 있으면은 특이한테 가서 막 치고 냥냥냥 막 이러고 막 까불까불거리는데 애들이 저한테는 안 그러거든요.
사실 예성 씨가 예전에 정말 좀 다혈질이었던 게 압구정 한복판에서도 싸움꾼이 될 뻔한 사건이 또 있었다고요.
제 예성이랑 같이 첫 활동에서 처음 산 차가 나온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멤버 태워주고 싶어서 예성아 형 차 나왔는데 태워줄게 이래서 압구정 로데오 안쪽에 약속이 있다고 그래서 그 삼거리 있지 않습니까? 삼거리 직진해서 우회전으로 이렇게 살금살금 들어가는데 술 취한 남녀 둘이 네 명이 비틀비틀 대면서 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안 가길래 빵빵 했어요. 근데 갑자기 남자 둘 여자 둘이 이렇게 갈라져가지고 갑자기 뛰어오더니 차 뒤를 발로 계속 차는 거예요.
길가에.
어 진짜? 그건 잘못했다.
열리잖아. 이거는 싸워야 된다. 전쟁이다 싶어가지고 문을 열었는데 남자 한 명이 뛰어와서 못 나오게 문을 막는 거예요. 이렇게 몸으로. 근데 예성이가 그 타이밍에 예성이가 나갔죠. 예성이가 문 열고 나가자마자 소리를 막 질러가면서 붙자고 너 일로 오라고. 가가지고 막 멱살을 잡고 막 남자 둘 상대로 막 자기가 막 좌지우지 막 하고 있는 거예요. 주먹은 안 날리고. 세 명이었어요. 막 세 명을 막 잡고 있는데 거기서 술 취한 여자가 갑자기 막 뭐 하는 거야? 저를 딱 쳐다보더라고요. 그래서 이특 아니에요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막 화가 나 있다가 갑자기 아 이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인사를 했어요. 그래서 예성이가 저쪽에서 막 싸우고 있는데 가서 제가 예성이 막 예성아 이러면 안 된다. 큰일 난다고. 그렇게 해서 예성이를 말려서 차를 타고 갔죠.
네, 차를 타는 그 와중에도 더 기분이 안 좋아진 상태로 탔어요. 네, 분명히 저도 모자는 안 쓰고 있었거든요. 물론 그때 저희가 신인이었고 방송을 많이 했었지만 특영만 연예인인 걸로 알아보고 <laughs> 사진을 찍으려고 하더라고요. 더 주목받고 싶었어요. 그래서.
근데 시온이랑 싸운 사람 없어?
려욱 씨가 시온 씨랑 싸웠었는데.
려욱이. 려욱이 인천 깡다고 있어. 백마장 출신이야 인천에.
사실 근데 그때 저는 아 저러다 려욱이 정말 죽으면 어떡해. 진짜 말려야 되는 건가?
다 그러니까 골리앗의 싸움이구나.
그러니까 하이파이브를 너무 좋아해서 하이파이브를 하는데 하이파이브를 너무 많이 하니까 려욱이가 짜증이 났던 거예요. 하이파이브 하지 마!
려욱이가 톤이 높잖아요. 거의 싸울 때
만날 때마다 하이파이브 해야 돼. 하루에 세 번만 하지.
려욱이 거의 귀곡성이야, 귀곡성.
아, 진짜야?
책상에 건너편에 앉아있는데 이걸 넘어가서 어떻게 내가 어떻게 하지? 하고 제가 그때 너는 안 볼 자신 있냐? 그랬어. 자신 있냐고 뭐라고 했어요.
그때 뭐라 했어?
되게 자신 있게 얘기해.
자신 있어! 자신 있어!
야, 자신 있어 그랬어?
아, 천적이네, 려욱이.
아, 려욱은요.
나 원래 그래! 뭐 이런 거 있잖아.
려욱은 저랑 정말 안 맞아요.
제 타입 정말 아니에요. 아 근데 이제 서로 알아갖고 서로 배려하는 것 뿐이에요. 존중해주고 배려하는 건데.
사실 다 맞진 않지.
아 좋아하는 동생이긴 사실인데 타입이 있잖아요. 각자 타입이. 성향이 있는데 제 성향은 정말 아니에요.
그러니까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라서 팀이 저희가 오래 갈 수 있는 이유가 다름을 인정했기 때문에
네, 다른 거죠.
야, 니네 맨날 싸우면서 무슨 다름을 인정해.
오래 가지 않았나.
근데 저희가 이때까지 다 싸운 얘기했는데 저희는 다름을 인정합니다.